안녕하세요. 오방기로 보는 오늘의 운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쥐띠 봐드리겠습니다. 쥐띠 좋아요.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입니다. 잘 받으세요. 또 소띠 봐드리겠습니다. 소띠도 좋아요. 오늘 이렇게 조상님 도와주는 날이라 작은 금전도 보이고 또 구설수, 인간 구설은 좀 들으니까 인간 조심하시고 말을 아끼세요. 범띠 봐드리겠습니다. 어휴, 범띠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, 행재수 같이 들어와요. 잘 받으시고 여기저기 찾아보세요. 토끼띠 봐드리겠습니다. 토끼띠도 나쁘지 않아요. 하늘에서 문 열고 할머니가 도와주는 날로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니까 잘 받으시고요. 용띠 봐드리겠습니다. 용띠는 또 이동수, 이직수도 들어오고 움직이는 수가 들어와요. 어쨌든 문서가 좀 변동이 되라는 수준이니까 꼭 변동해야 되면 어디서 물어보고 하시고 그냥 하시다가 또 잘못되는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꼭 물어보고 움직이세요. 뱀띠 봐드리겠습니다. 뱀띠 좋아요. 대박나는 날이에요. 귀인도 보이고 작은 금전도 보이고 행재수 같이 들어와요. 잘 받으세요. 여기저기 찾아보세요. 말띠 봐드리겠습니다. 말띠는 좀 무척 안 좋은 수전이고 낙상수 넘어지고 다치는 것도 보이고 또 먼 길은 가지 마세요. 차 사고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양띠 봐드리겠습니다. 양띠도 좀 안 좋은 수전이고 삼재팔란이고 그러니까 어쨌든 길 조심 차 조심하시고 차 운전을 하지 마세요. 잔내비띠 봐드리겠습니다. 잔내비띠는 조상님이 도와준 날 그다지 나쁘지 않아요. 작은 금전도 보이고 횡재수 드니까 잘 받으세요. 닭띠 봐드리겠습니다. 닭띠도 또 이렇게 몸수가 안 좋으라 그랬어요. 아픈 수가 보이고 음식도 끓여 드시고 머리가 아프든 감기가 걸려도 걸리라 그랬으니까 사람 많은 데 가지 마세요. 가시려면은 꼭 마스크 쓰고 가세요. 개띠 봐드리겠습니다. 개띠도 안 좋은 수전이니까 길 조심 차 조심 넘어지고 다치는 거 또 집에서 목욕탕에서 꼭 조심하세요. 낙상수가 들어오니까 조심하세요. 돼지띠 봐드리겠습니다. 돼지띠 조상님이 도와주는 날이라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인간 구설이 좀 들어올 뿐이고 작은 금전은 들어오니까 잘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맞이 파도놓고 세대맞이 파도놓고 우리 대감이 이렇게 받으니 정말 좋다. 대감이. 첫 번째 무당 어슬 대감이네. 무당 대감 둘째 대감 어상 대감이네.